자, 합시다. 어, 우리 책이 요건데 우리가 원래 다른 책을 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너무 욕심을 냈구나. 내가 너희의 수준을 너무 신경 쓰지 않았구나라는 거 알았어요. 그래서 이 책을 할 거고요. 이 책은 지금 총 반이 두 군데서 너네랑 다른 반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이게 총 열여섯 단원인데 양이 많아. 그러면은 이거를 한 반에서만 너희 만약에 지금부터 이거 수업을 하잖아? 못해도 사월 달까지는 해야 이 책이 끝나요. 근데 한 권의 책을 그렇게 오래 하면 재미가 없어, 너네도. 그러면은 좀 이제 방학 때 시간이 많으니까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방학이 오 주? 그치? 오 주밖에 안 남았지? 어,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간 자체가 삼월 달 말까지예요. 그 다음에 사월 달에는 또 시험 대비해야 되고, 그럼 시험 대비할 때는 사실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시간은 아니야. 점수를 잘 받아야 되는 걸 트레이닝을 하는 시간인 거고, 그러면 요걸 하면서 지금 계획 자체가 요걸 하면서 여기 나오는 모르는 단어 저번에 설명해 줬던 것처럼 연습장에 먼저 예습해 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문법적으로 해석하는 방법, 문장 구조 분석하는 방법 설명해 줄 거고, 시간을 잠깐 잠깐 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해석을 써 쓰셔야 돼요. 알겠죠? 해석을 직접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해석을 써오라고 하는 거는 좀 되고 나서 합시다. 그리고 이게 무, 어떻게 보면은 해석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책이지만 문법적인 것도 설명이 들어간단 말이지. 그래서 일단은 책은 내가 이거 한 권을 준비했는데 문법책 한 권 더 준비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문법 어차피 설명 다 하니까 다 배우고, 그리고 문법 책으로 문법 문제 푸는 거 트레이닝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삼월 말까지 해서 이 책을 영상 플러스 현장 수업으로 해서 다 끝까지 가는 걸로. 너는 볼 게 많아요. 넌 천일문까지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기본이야. 민준이 다 들었나? 한 달 안 남았나? 응. 이거 시작할게요, 그럼. 그리고 우리가 책을 수업을 두 군데서 나눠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부터 할 거냐면은요, 구십육 페이지. 이 구십육 페이지가 여기에요. 딱 절반 부분. 여기서부터 설명을 할 거고, 구십육 페이지에서 여기서 구 단원에 배울 내용을 내가 한 판으로 정리 다 해줄 거예요. 그냥 이 밑에다가 양쪽 페이지 이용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내가 먼저 설명 다 하고, 다 하고 정리하고 합시다. 그러니까 얼만큼을 필기를 할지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필기 일단 설명 들으면서 다 하고 그리고 정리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제목이 수식어구의 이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뭐 이름이 준동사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챕터 구라고 보면 챕터 구에 수식어구, 투부정사, 분사, 그리고 챕터 십 분사구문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얘는 나의 목표는 일단 하루에 한 단원씩 나가는 게 나의 목표입니다.
우선 여기 밑에다가 to부정사랑 분사 먼저 설명을 좀 합시다. 아, 준동사도 설명을 좀 하고요. 그럼 준동사, to부정사, 분사 설명할게요. 어씨. 자, 우선 준동사라는 용어에 대해서 좀 합시다. 준동사. 준동사가 뭘까? 많이 들어봤잖아. 뭐예요? 그럼 질문. 동사일까요? 아닐까요? 동사는 아니에요. 그럼 동사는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서 이 머릿속에 동사는 아닌데, 그럼 동사가 아니란 얘기는 누구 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거야? 동사 자리에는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영어는 가장 중요한 거는 자리가 중요해요. 동사 자리에는 들어갈 수 없어요. 근데 준동사라는 거는 사전적 의미가 동사에 준한다라는 얘기예요. 준한다. 준한다라는 얘기는 뭘까? 몰라? 준한다라는 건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비슷하다. 비슷하다. 그러면 우리 그러면은 동사의 특징을 먼저 합시다. 동사의 특징. 자, 그럼 동사는 우선 뭘 갖죠? 가장 간단하게 동사 앞엔 뭐가 와야 돼요? 주어가 와야지. 동사 앞에는 주어가 와야 돼요. 자, 그럼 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요? 그래, 목적어가 오겠지. 자, 그럼 동사는 또 뭘 가질 수 있지? 시간을 나타낼 수 있죠. 그죠? 그걸 뭐라 부르지? 시제라고 하죠. 동사는 뭘 가져? 시제를 갖죠. 자, 그럼 또 동사는 능동태, 수동태 이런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그거를 뭐라 부르냐면 태라고 불러요. 이게 동사의 특징이야. 주어, 목적어, 시제, 태를 갖는다. 그럼 준동사의 특징도 뭘까요? 준동사가 뭐라고? 뭐와 비슷하다고? 동사와 비슷하다 그랬지? 그럼 준동사도 원래 태생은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의 역할을 한다. 동사와 비슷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도 뭘 가질까? 주어를 갖겠죠. 그러면은 준동사의 주어를 어려운 말로 뭐라 부르냐면 의미상의 주어라고 불러요. 들어본 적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문장에는 주어가 있어야 되는데 준동사의 주체, 행위의 주체를 표현하기 위해서 쓰는 어려운 용어가 의미상의 주어란 말이고, 그리고 준동사도 뭘 갖는다? 목적어를 갖는댔지? 그러면 얘의 용어는 뭘까? 의미상 목적어 이렇게 하고 싶지? 묶어서. 근데 의미상 목적어라는 용어도 맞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이렇게 부릅니다.
준동사의 목적어라고 불러요. 목적어. 그 준동사 시제태 이렇게 있고요. 그러면 우리 배웠던 버전으로 설명을 좀 해보면 예를 들면은 준동사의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to부정사. 많이 봤지? to부정사는 중동, 준동사예요. ing. ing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몇 개 있죠? 동명사, 현재분사 두 가지 배웠죠. 그럼 얘도 준동사예요. 그리고 우리 또 과거분사라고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배웠죠. 이것도 준동사예요. 그럼 영어에 준동사라는 아파트 안에 구성되어 있는 동들은 to부정사동, 동명사동, 과거분사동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요. 자, 이런 문장이 있다 칩시다. 자, 그건 쉽다. 게임을 하는 것은이죠. 그죠? 여기서 우리가 배웠던 게 뭐가 있어요? 이 부분. to 부정사죠. 부정사구라고 배웠죠. 그죠? 부정사구 해석하는 방법이 하는 것이죠. 하는 것. 근데 여기에 별이 올 수 있다라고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얘의 위치가, 게임의 위치가 어디예요? To play 뒤에 있죠. 준동사 뒤에 있죠. 그죠? 그러면 이 게임이란 단어를 어려운 말로 뭐라 부를까? 준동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게 이게 이런 거를 그럼 준동사의 목적어라고 부르는 거예요. 내가 내가 너희한테 설명할 때 했었던 버전은 브이아이엔지 to V 뒤에 별이 오는데 해석은 별을 V 하는 것 이렇게 한다 그랬지. 별을 V 하는 것. 왜 별을이라고 했을까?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 조사 을를 붙여줬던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간단하죠? 자, 그리고 시제라는 거는 우리 동사는 현재형, 과거형, 미래형 이렇게 쓸 수 있죠. 과거형은 ed를 붙이면 되고 현재형은 뭐 그냥 쓰면 되고 미래는 will을 붙이면 됐었지. 그치? 근데 준동사의 종류가 to부정사, ing 이렇게 있잖아. 그럼 to부정사에다 예를 들어서 예로 해보면 to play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틀리지? 왜 틀릴까? to부정사 뒤에 뭐가 와야 되니까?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지금 얘는 과거형을 표현할 방법이 없죠. 너희는 뭘 외워야 되느냐면 외워야 되는 게 to부정사의 과거형은요. 우리 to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잖아. 그럼 과거형을 사실 표현할 방법이 없지. 그래서 갖다 쓰는 모양이 뭐가 있냐면 to have 피피라는 모양을 써요.
이게 그럼 뭐다? to부정사의 과거형이다. 이렇게 모양을 기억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예를 들면은 아까 했던 것처럼 it is easy 이렇게 지금 쉬운 거야. 그지? To have played game 이렇게 되면 얘는 언제야? 과거지. 과거에 게임 했던 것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쉬운 게 되는 거야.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얘 to have pp 모양을 그냥 용어 설명이에요, 다. 어려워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아, 저런 모양을 저렇게 불렀구나. 아, 약간 괜찮지, 다운이도? To have 피피를 어려운 말로는 정확한 용어는 뭐라고 배우냐면 완료 부정사라고 배워요. 근데 완료 부정사 그러면은 현재 완료의 느낌이 강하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런 느낌이 강하지. 근데 이게 정확한 명칭인데 얘를 완료 부정사라고 외울 게 아니라 차라리 to have 피피는 뭐냐면 과거형 부정사다라고 외워놓으면 편할까 안 편할까? 편하겠죠. 그러면은 앞으로 to have 피피는 과거형 부정사요 라고 대답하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또 마찬가지로 준동사의 종류가 ing가 있다 그랬지? 현재 분사도 있고 동명사도 있고. 얘네도 그럼 과거를 표현하고 싶은 거야? playing 쓰면 언제야? 현재지. playeding 이런 거 있을까 없을까? <laughs> 없겠지. 그럼 동명사도 과거형을 표현할 방법이 없죠. 그때 갖다 쓰는 표현이 having 피피라는 모양을 갖다 써요. 앞으로 그럼 아까 그러면 해볼까? 이렇게 쓰면 게임을 하는 것은 재밌다지. 근데 얘를 과거에 게임 했던 것은 재밌다는 어떻게 쓸까요? 어떻게 쓸까요? Having played game. 그러면 언제 한 거야 얘는? 과거에 게임을 했던 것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재밌는 거야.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어는 어려워할 게 아니라 이런 문법적인 용어들은 사실 너희가 선생님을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외워, 그러니까 이게 뭘 나타내는지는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to have 피피는 과거를 나타내는 모양이구나. 뭐에? to부정사의 과거를 나타내는 모양이구나 라고 기억하면 되는 거고, having 피피는 뭐라고 하면 되는 거야? 동명사나 현재 분사의 과거를 나타내는 모양이구나 라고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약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having 피피의 정확한 명칭은 학교에서 버, 배우는 부, 버전은 완료 동명사라고 배울 거고요. 나는 뭐라고 알려줄까 그럼? 정확한 명칭은 과거형 과거형 동명사라고 배워놓으면은 이 모양은 편한 거야. 우선 준동사가 뭔지 알겠죠? 그러니까 알겠어요? 동사와 준한다. 주어를 갖고 동작을 나타내고 목적어를 갖는다. 동사처럼 시제와 태를 나타낼 수 있다가 일단 준동사의 특징이에요. 알겠죠? 그리고 우리가 구단원에서 배울 내용이 뭐죠? to부정사와 분사죠. 그죠? 이제 to부정사부터 공부를 좀 해봅시다. 준동사 안에 to부정사라고 있어요. to 다음에 뭐 써야 된다고 배웠지? 동사 원형을 써야 된다고 배웠어요. 그죠? 자, 그러면 가장 간단한 거, 너네가 제일 잘하는 겁니다. 자, to부정사의 용법이 총 세 가지가 있다고 배우죠. 중학교 때. 우리 중학생이지만. 뭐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렇게 있다고 배우죠. 그죠? 그걸 다 할 거예요, 지금. 그래서 정말 많이 합니다. 자, 첫 번째. 얘는 무슨 기능을 한다? 명사적 용법이 있다. 자, 그럼 명사적 용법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걸까? 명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영어에서 명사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게 명사지. 그럼 너희가 나는 이걸 어려워하는 걸 사실 이해가 안 가거든. 봐봐. to부정사의 용법을 묻는 문제가 자주 나왔었죠. 아직도 나올 거예요. 삼 학년 돼서 나올 거예요. 근데 이거 구분할 때 가장 쉽게 하는 게 to부정사의 위치가 어디냐를 보는 거야. 그럼 주어 자리에 있으면 얘는 무슨 용법인 거야? 명사적 용법인 거야. 이렇게 자리로 결정하면 되게 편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명사적 용법은 누구 자리에 들어가는 거다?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게 명사적 용법이구나. 그럼 요 자리에 있을 때 얘를 해석하는 방법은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을 경우에는. 됐어요? 또 두 번째 뭐 배웠어요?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배웠어요? 안 배웠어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배웠... 그럼 지금, 지금 배우면 돼요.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럼 형용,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얘기 무슨 말이야? 뭘 했다는 얘기야? 명사를 꾸며줬다는 얘기지. 아, 아까 자리가 결정한다 그랬잖아. to부정사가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있으면 무슨 용법인 거야? 명사적 용법인 거야. 근데 만약에 to부정사가 명사, 명사 뒤에서, to부정사가 명사 뒤에 와서 to v 요런 모양이 와. 근데 얘가 이렇게 꾸며줘. 그럼 얘는 무슨 용법인 거야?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서는 명사적 용법이구나. 그리고 명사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무슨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이다. 근데 우리는 해석하는 거에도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모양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to, v, 하는 혹은 하, 려, 는 명사 이렇게 꾸며주면 되는 거죠. 안 어렵죠? 이게 어려워요? 안 어렵죠? 자, 세 번째. 세 번째는 부사적 용법이라고 있어요. 그러면 이 봐봐. 명사적 용법은 명사 역할이었고 형용사적 용법은 형용사 역할이었고 부사적 용법은 무슨 역할이에요? 그럼? 부사 역할인 거야. 그러면은 또 머릿속에서 생각의 가지를 또 펼쳐요. 부사가 무슨 역할을 하냐 이거야. 그럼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부사가. 불러요. 뭐? 형용사를 뭐 해주지? 수식해주지. 예를 들면 I am cute. 난 귀여워. I am so cute. 나는 너무 귀여워. 너무라는 단어가 뭘 꾸몄어요? cute를 꾸며줬죠. 그럼 부사가 하는 역할은 뭐다? 형용사 수식이다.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는 형용사 수식이라는 게 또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부사를 꾸며주죠. 나는 매우 빨리 달렸다. I run so fast. Fast가 뭐야? 빨리란 부사죠. so가 뭐예요? 너무라는 부사죠. so가 또 fast를 꾸며줬지. 그럼 부사를 꾸며준 거예요. 그래서 to부정 부사용법이 또 있는 거고. 그 다음 또 뭐 있을까? 동사를 수식해주죠. 아까 했던 것처럼 I run fast. 난 빨리 달렸다. 달리다라는 동사를 꾸며줬죠? 형부, 동부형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게 부사적 용법인데 영어는 뭐가 중요하다? 자리가 내용을 결정한다라고 했어요. 자리가 내용을 결정한다고. 자, 그러면 얘네가 자, 이제 부사적 용법도 여러 가지로 나뉘죠. 첫 번째, 잘 봐요. 형용사가 와요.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왔어요. 얘는 무조건 무슨 용법일까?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부사적이에요? 그냥 부사예요. 왜? 형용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형용사를 꾸미는 게 뭐니까? 부사니까. 그래서 얘는 부사적 용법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제 부사적 용법에 뭐가 있냐면 형용사 수식이라고 있어요. 형용사 수식. 형용사 수식이 있구나. 그럼 얘는 어떻게 하는 거다? 형용사 뒤에 뭐가 온다?
to 브이가 와서 이거를 꾸며준다 이거지. 그럼 우리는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부터 형용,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형용사 수식을 배웁니다. 배웠어, 정말이야. 뭘 배웠냐면 nice to meet you. 무슨 뜻이에요? 만나서 반갑다죠. nice가 품사가 뭐예요? 형용사죠. Nice to meet you 이렇게 왔죠. To meet이 뭐였어요? nice를 꾸며줬죠. 그럼 초등학교 일 학년 애들한테 얘들아, nice가 형용사고 이 뒤에 to를 부사적 용법이라고 이렇게 영어가 싫어지는 거예요. 이렇게만 안 배웠을 뿐이지 우리는 이미 배웠다고. 알겠니? 이 모양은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럼 뭐뭐 해서 혹은 뭐뭐 하 기 에 이렇게 배우는 거. Nice to meet you. 난 너를 만나서 반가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번째, 목적이라고 있죠. 목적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은 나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대학에 가기 위해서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한다. 뭐뭐 하기 위해서 뭐란 거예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내용을 꾸며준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 얘 때는 이런 모양으로 판단할 수 없고요. 목적일 때는 문장에서 문장 구조를 봐야 되고 얘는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판단의 근거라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 보통 추측성 문장에서 잘 나와요. 추측성 문장. 예를 들면은 may가 있으면 추측이죠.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너는 멍청할지도 모른다지. 그지? 너는 멍청할지도 모른다. 그러면 이거 봐봐. 그것을 해서 너는 멍청할지도 모른다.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중에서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이런 추측성 문장에서 to가 올 때는요. 얘는 뭐뭐 하, 다, 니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너는 멍청할지도 모른다. 그것을 하다니 이렇게. 약간 알겠니? 이제 마지막 결과라고 있어요. 결과. 결과는 어떻게 구분하냐면 동사가 grow나 live나 wake가 오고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는 보통 다 결과예요. 근데 이거를 이거 해석하는 방법을 몰라 놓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해석이 안 돼요. 예를 들면은 나는 살았다. 나는 산다. 열 살이 되기 위해서. 말 돼? 나는 산다. 열 살이 돼서. 나는 산다. 열 살이 되다니. 나는 열 살이 되는 것을 산다. 나는 열 살이 되는 산다. 말 되는 게 하나도 없죠. 그죠? 이 결과에 live, grow, wake 뒤에 오는 to부정사의 해석하는 방법을 몰라놓으면 해석이 안 됩니다. 얘는 해석은 이 모양은 그리고 뭐뭐 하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나는 산다. 그리고 열 살이 된다. 난 살아서 열 살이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to부정사의 끝입니다. 정리하세요. 자, 분사까지 설명해야 됩니다. 자, 정리하세요. 자, 여기까지가 to부정사 설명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분사 설명할 겁니다. 자, 그럼 정리 한 번만 할까요? 자, 그러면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한국 뜻이야. 한국말 뜻이야. 부정사예요. 부정사. 부가 아니다. 아니다. not. 정은 정의하다야. 정의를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정의를 못하는 거야? 쓰임이 이렇게 다양해서. 그래서 이름이 to부정사라고 부르는 거고요. 이 to부정사를 구분하는 방법은 뭐다 그럼? 자리를 보고 이 to부정사가 어떤 자리에 들어갔는지를 보고 판단하면 된다라고 한 겁니다. 알겠죠? 간단해요. 자, 그 다음 이제 분사인데 한국말의 분사라는 거 모르죠. 그죠? 한국말로 분사라는 걸 몰라요. 근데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그럼 분사가 뭐니? 라고 물어보면은 형용사요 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형용사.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예요? 아까 했잖아요. 여기서. 명사를 꾸며준댔지. 그럼 첫 번째가 명사를 수식해준다 이거야. 명사를 수식. 두 번째는 이것도 말해주면 알아요. 아, 맞아. 그랬어. 보어 역할하는 것이 뭐죠? 형용사죠? 다 들어본 적 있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보어 역할하는 거야. 그럼 분사도 뭐 할까? 명사를 꾸며주거나 보어 역할하는 것이 분사겠죠. 간단하죠? 자, 종류는요. 종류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현재 분사라고 있고요.
두 번째, 과거 분사라고 있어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렇게 얘기하면 현재를 얘기하고 과거를 얘기하는 것 같잖아? 절대 아니에요. 알겠어요? 그럼 얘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이 용어는 시간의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왜 이렇게 이름을 지어놨는지 모르겠지만 다들 이렇게 부르니까 이렇게 부르는 건데 얘는 시간의 개념이 아니고, 자, 분사가 하는 역할이 뭐라고? 명사를 명사를 꾸며준댔지. 그치? 그러면은 이름이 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차이는 뭐냐면 이 꾸며주는 명사와의 관계가 능동이면은 현재 분사에 쓰는 거고요. 수동이면은 과거 분사에 쓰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분사가 하는 역할이 명사 수식 보어 역할이라면 얘는 어 안에 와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책을 꾸며줄 자리죠. 그죠? 그러면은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의 차이가 뭐라고? 이 꾸며주는 명사와의 관계가 능동이면 현재 분사고 수동이면 과거 분사라며. 해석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쓰는 책이에요? 쓰여진 책이에요? 쓰여진 책이죠. 책이 쓰는 거예요? 써지는 거예요? 써지는 거니까 이걸 쓰는 거죠. 이해돼요? 그럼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해석하는 방법은 얘는 뭐뭐 하는 명사, 얘는 뭐뭐 된 혹은 뭐뭐 당한 명사라고 해석해야 맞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이제 분사의 위치라고 있어요. 위치. 분사의 위치는 여기서 금방 했던 것처럼 명사 앞에 왔잖아, 이 등신아. <laughs> 명사 앞에 오거나 뒤에 오거나 둘 다 가능합니다. 그럼 뒤에 오는 경우는 언제 오냐면, 얘는 언제 오냐면 분사 이외에 수식어가 있을 때야. 있을 때만 뒤에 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봐봐요. 얘는 written이 단독적으로 쓰였죠. 그죠? 예를 들어서 나에 의해, 임씨에 의해 쓰여진 책이라고 하면 어떻게 써야 될까? A book, 어, written by 임씨 북. 말 돼, 안 돼? 네, 말로 하면 모르지, 못 따라오지, 바보들이라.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뭐가 돼, 이 멍청아. 분사 뒤에 다른 수식어구가 왔어요, 안 왔어요? 왔죠. 이럴 경우에는 명사 앞이에요, 뒤에요? 뒤죠. 그럼 얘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그럼 어떻게 쓰는 거야? A book written by 임씨 이렇게 써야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까지가 분사까지 해서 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책 내용 설명하면서 추가적으로 또 설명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뒤에 가서 한 번 더 얘기를 해줄게요. 알겠죠? 분사도 정리하세요.